안녕하세요. 밀양 대운부동산의 박태용 소장입니다. 밀양시 청도면 구기리에 소재하고 있는 대지 육백오십사 제곱미터 백구십팔 평이고 이천십오 년 구월 십오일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 육십구 제곱미터 이십일 평인 계획관리지역 자연친화지구인 어, 조그마한 주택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앞마당에는 잔디가 깔려 있고 앞쪽에도 텃밭이 있고 닭장이 있습니다. 지금 텃밭에는 지금 시금치가 있고 이렇게 펜스를 칠한 거는 닭들이 있어 가지고 닭을 야채를 못 먹게 하기 위해서 그래 놨고 있습니다. 남향주택이고 따뜻합니다. 어, 청도 면사무소에서 한 이, 삼 분 거리에 있고, 어, 함양 울산간 고속도로 서밀양 아이씨에서 약 한 십 분 거리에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어, 접근성도 괜찮고 진입도로도 삼 미터 이상 되는 도로로 있어 가지고, 어, 진입하는데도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어, 텃밭인데 소일거리로 할 수 있는 유실수라든지 요래 야채를 요래 심겨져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닭장인데, 아, 저기 보이는 거는 지게에 얹어 갖고 운송수단으로 사용하던 바지객 하는 겁니다. 요거는 자, 추억을 지금 불어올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저기에 지금 닭도 한 서너 마리 놀고 있네요. 있고, 음, 동네는 좀 큰 편에 도-, 속하면 돼요. 큰 편에 속해도 지금 도로라든지 이런 거, 진입로라든지 이런 걸 생각하면 생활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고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요 청도면 소재지에 가시면 시장이라든지 마트라든지, 어, 다 있고, 그 요거 뭐 청도면 구기에서 부산까지 직행으로 하는 그 버스도 있습니다. 여기는 부산에서 왔다 갔다 하기도 좀 수월고 그렇습니다. 집은 지금 근평, 근령이 한 팔 년 정도 됐지만은 주인분이 이 보온이라든지 이 단열에 많이 신경을 써가지고 집은 아주 따뜻하고 남향입니다. 자, 저기 보이는 게 진입로인데 진입로가 약 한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삼 미터 이상 되는 도로라서 집으로 진출입하기에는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동네가 조용하고 한적합니다. 동네는 크지만은, 그리고 여기에 지금 정서적으로 아주 안정된 그런 주택입니다. 자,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집 안에는 방 두 개, 욕실 하나, 부엌, 거실, 다용도로 된 그런 구조로 된 주택입니다.
자, 지금 여기 아이보리 톤으로 지금 싱크대가 보이고 있네요. 자, 여기가 지금 거실입니다. 거실인데 지금 거실에 앉아 가지고 밖으로 자, 볼 수 있는 그런 그 뭐 큰 대형 창도 요래 있습니다. 요래 있고, 자, 여기가 지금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어, 작은 방인데 그 주인분이 이 서예를 좀 글씨를 잘 쓴다. 아, 여기 지표문도 보이고 있네요. 음. 자, 저기 보이는 게 다용도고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욕실입니다. 욕실. 자, 이, 지금 요렇게 지금 작지만은 아기자기하게 쓸 수 있는 이 주택을 매매 금액을 일억 구천오백에 지금 매매를 한답니다. 요 지금 그게 비싼 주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아닌 것 같고, 그, 그 관심을 좀 가지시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갖고 안내를 하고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한번 꾹 눌러 주이소. 감사하고 고맙습니다.